옛날 옛적 산 아래 작은 마을에 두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. 성실하고 신중한 길동과 성급하고 욕심 많은 갑돌은 늘 티격태격하곤 했습니다. 둘은 늘 함께 다녔지만 마음가짐은 달랐지요.
모든 건 꾸준히 돌보면 나아지는 법이지.
나는 그런 거 믿지 않아. 빨리 성과를 내야 성공하지.
어느 날 한 나그네가 마을에 나타나 사람들에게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. 산에 올라가면 신비한 거위를 받을 수 있다고 했죠. 누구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길동과 갑돌은 속는 셈치고 산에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.
산에 올라가면 거위를 받을 수 있소. 그냥 거위가 아니요. 그 거위가 황금알을 낳을 거요.
에이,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누가 믿겠어?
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자. 손해볼 건 없잖아.
두 농부는 산에 올라가 나그네가 말한 대로 거위를 받았습니다. 믿을 수 없었지만 그 거위는 정말로 황금빛으로 반짝이는 알을 낳기 시작했죠.
거봐. 내가 말했지. 이 거위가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거야.
신중히 돌봐야 할 것 같아. 이런 기회는 흔치 않으니까.
기다릴 시간 없어. 빨리 황금을 다 꺼내서 한 번에 부자가 되겠어.
내가 건강해야 우리 모두 행복할 수 있지. 천천히 황금알을 낳아도 괜찮아.
갑돌은 기다림에 지쳐 결국 거위의 배를 갈랐습니다. 갑돌은 거위의 배 속에서 당시로는 꽤 큰 금액의 황금을 꺼냈죠.
이백무. 이걸로 빚도 갚고 기와집도 짓고 마을에서 제일 부자가 되겠어.
갑돌은 그 돈으로 호화롭게 살며 마을 사람들을 초대해 잔치를 열었지만 그 후로 더 이상 황금알은 생기지 않았습니다. 오 년 후. 오 년이 지나자 갑돌은 점점 궁핍해졌습니다. 그의 집은 다시 허물어졌고 농부의 기력도 이젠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.
그때 거위를 잘 돌봤더라면 지금쯤 꾸준히 황금알을 받고 있었을 텐데.
반면 길동은 거위를 정성껏 돌보며 매년 황금알을 얻었습니다. 그는 빚을 갚고 논밭을 넓히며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었죠.
이 거위는 우리 가족의 보물이란다. 너희도 이 거위를 잘 보살펴야 해.
네, 아버지. 우리가 대대로 이어받아 잘 지킬게요.
탐욕은 잠깐의 부를 가져오지만 인내와 꾸준함은 대대손손 이어질 진정한 풍요를 가져옵니다. 황금알을 낳는 거위는 신중히 돌봐야만 그 가치를 알 수 있지요.
쉽게 얻은 기회라 해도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만이 성공을 이룬다.